안녕하세요. 낙원타로의 이봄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어른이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 이 탄을 들고 와봤는데요. 십이월에 나에게 선물처럼 오게 될 새로운 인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모든 분들이 이번 십이월에 연애를 시작하는 것은 아닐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인연은 애정관계를 포함해서 좋은 친구나 멘토, 동료를 포함한 모든 인연으로 봐드릴 거고요. 여러분의 십이월에서 에너지가 가장 큰 사람의 생김새, 성격 같은 것을 자세히 봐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봐드리는 한 명만이 십이월 인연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은 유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여기 제가 직접 만든 상자 안에 상대방의 소울 캐릭터를 상징하는 크리스탈들이 하나씩 들어있어요. 크리스탈은 저번처럼 동생이 넣어주었기 때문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는 저도 몰라요. 점괘 방식은 크리스탈 점으로 상대방의 소울 캐릭터를 먼저 본 다음에 타로카드로 여러분과 그 사람의 스탠스, 이 관계의 성격 같은 세부 설명을 볼 거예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제너럴 리딩은 모든 분들에게 각각 다르게 적용될 수 있으니까 언제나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시고 마음에 안 드는 결과가 나오더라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에게 맞는 이야기들, 좋은 조언들만 쏙쏙 골라 가져가시기를 바랄게요. 네, 그럼 여기 보이는 편지와 상자 A, B, C, D 중에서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아이를 골라주시면 되고요. 고를 시간을 오 초 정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 상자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첫 번째 상자는 되게 묵직하네요. 뭐가 들어있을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오. 첫 번째 상자에는 septillion이 들어있네요. 어, 되게 공룡알처럼 생겼죠? septillion은 진흙 성분이 수천만 년의 시간을 지나서 반짝거리는 보석으로 변한 크리스탈이에요. septillion의 성격을 가진 사람은 한마디로 말하면 약간 커다란 산 같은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속이 깊고 굉장히 든든하고 끈기가 있는 그런 믿음직한 사람이고, 어, 여러분이 약간 의지할 만한 그런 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약간 비유를 해보자면 화려한 음식들보다는 고소한 쌀밥 같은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밥은 처음에는 아무 맛도 안 나고 좀 밍밍하더라도 씹으면 씹을수록 좀 이렇게 단맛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도 만나면 만날수록 좀 진국이고 반짝이는 면도 있는 그런 사람인 거죠. 한번 카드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직까지는 뭔가 동료라던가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던가 멘토의 형태로 다가오는 사람이에요. 외모는 겉보기에는 약간 무섭고 좀 딱딱해 보일 수가 있어요. 어, 피부색은 좀 흰 편이고요. 좀 지적인 모습이에요. 어, 애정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지만 당장은 아니고 우선은 좀 더 천천히 시간을 두고 지켜보는 관계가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이 요새 좀 가족 관계나 주변 인간관계로 뭔가 힘든 일이 있는 건지, 뭔가 개인적으로 힘든 게 있는 건지 이렇게 또 패밀리 이슈 카드가 나왔거든요. 여러분이 이렇게 약간 힘들고 지친 상태에서 상대한테 아, 나 힘들어. 나 죽을 것 같아. 아무것도 못하겠어. 그냥 나 이제 다 싫어. 힘들어. 약간 이런 상태를 보여주는 거죠. 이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말을 안 하더라도 그런 티가 이 사람한테 전해지고 있고, 어쨌든 여러분이 이렇게 상대한테 죽음의 꽃을 건네고 이렇게 지치고 힘든 번아웃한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 상대는 여러분을 치유해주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하지만 이 상대분이 약간 무뚝뚝하고 서투른 면이 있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적극적으로 다가온다기보다는 어, 자기가 좀 오버하는 걸까봐 쉽게 연락을 먼저 못하고 하더라도 정말 용기 내서 하고 어, 대체로 되게 조용하게 여러분의 소식을 궁금해하거나 여러분이 이분한테 먼저 연락이나 말을 먼저 걸어주기를 조용히 기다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을 좀 조용히 지켜보면서 어, 힘들면 나한테 와서 털어놔. 내가 들어줄 수 있어. 내가 언제나 여기 있으니까 네가 필요할 때 나한테 와. 약간 이런 느낌이죠. 어, 여러분을 좀 안쓰러워하거나 도와주고 싶어하거나 좀 애틋하게 생각하는 그런 게 있어요. 어, 아무튼 십이월에 여러분이 약간 가장 힘들 때 여러분이 좀 찾게 되고 가끔씩 의지하게 되는 그런 사람이 어, 여러분의 필드 안에 좀 들어오게 될 거니까 주변에 이런 특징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그분을 한번 유심히 봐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분하고는 시간을 좀 두시고 우려내듯이 자연스럽게 친해지는 걸 추천드립니다. 조바심 갖지 않고 오래 교류하다 보면 이분은 정말로 여러분한테 든든한 그런 사람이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이번엔 두 번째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디, 이거는 조금 가벼워요. 아까 것보다는 어떤 게 나올지. 자, 두근두근두근두근.
어, 음, 두 번째 상자에서는 골든 칼사이트가 나왔네요. 이 사람은 부드러운 꿀 같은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능력도 좋고 금전적으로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그런 사람이고 젠틀하고 약간 따뜻한 분위기 그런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네, 그러면 이번엔 타로 카드로 조금 더 자세하게 봐보도록 할게요. 어, 이분은 외모 카드도 굉장히 소울 캐릭터랑 닮은 그런 외모 카드가 나왔는데 어, 겉모습으로 약간 좀 푸근한 인상을 가지고 있어요. 이분은 자상하고 인상이 되게 좋은 사람이에요. 어, 근데 푸근하다고 해서 꼭 약간 살집이 많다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얼굴의 인상이나 분위기가 좀 포근하다? 이런 의미예요. 어, 아무튼 이분은 여러분과 여러모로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요. 거의 소울메이트급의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다고 카드에는 나오는데, 근데 지금 보면 여러분은 약간 잃는 거를 되게 두려워하는 그런 성격이에요. 상처받는 걸 좀 두려워하고 인간관계에서 사람을 잘 믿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어, 좀 겁이 많고 좀 소극적인 그런 상태고 생활에서도 약간 긴장이 많고 여러 가지 걱정이나 스트레스가 많은 그런 모습이에요. 워낙 당한 상처가 많아가지고 외로운 마음은 있지만 사람들한테는 마음을 잘 못 열고 잘 못 믿고 약간 그런 거죠. 음, 그래서 여러분도 능력도 있고 외모도 괜찮지만 함부로 누군가와 깊은 관계를 가지는 성격이 아니에요. 그런데 상대방 분은 이렇게 지금 컵 여왕이 나왔잖아요. 굉장히 배려하고 헌신하는 그런 성격이고 이분하고 같이 있으면 대화도 좀 잘 통해요. 마음도 편하고 약간 이분이 여러분이 하는 말에 공감을 좀 잘 해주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이분이 좀 배려심이 굉장히 강하면서도 능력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퀸이잖아요. 능력도 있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많은 것을 좀 베풀어주고 싶어하고 도움 주고 싶어하는 그런 성격이래요. 그래서 관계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여러분의 마음이 뭔가 서서히 열리게 될 거고, 다만 조심해야 할 것은 이분과 만날 때 여러분이 한없이 너무 이기적으로 변하거나 받는 것에 너무 익숙해지거나 자꾸 의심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이분하고 깊은 관계로 만나게 되면 이분이 잘 해주고 배려해 줄수록 여러분도 같이 배려를 해주고 이분이 해주는 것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고요. 또 이분이 해주는 거를 갑자기 안 해주거나 어느 날 좀 소홀해졌을 때 그때 좀 서운해하지 않도록 좀 조심하라고 카드에는 나오고, 안 해주는 게 당연한 거고 해주는 게 고마운 거라는 걸 좀 생각하시면서 관계를 맺어야 이분하고는 더 행복해지고 여유로워질 수가 있다고 해요. 어, 이분하고는 애정관계로 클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친구 관계로도 굉장히 좋은 사람이니까 우선은 친하게 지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약간 연하보다는 연상이나 여러분과 동갑일 가능성이 좀 크니까 한번 십이월에 주변을 잘 살펴보시기를 바랄게요. 음, 그러면 이분하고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 조금만 더 자세하게 뽑아볼게요. 음, 이분은 약간 여러분이 굉장히 멀리서 만난다기보다는 여러분의 행동 반경 내에서 만나게 되실 확률이 높고 여러분이 거의 움직이지 않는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서 만나실 것 같아요. 약간 극단적으로까지 말하면 어, 인터넷이나 어플리케이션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게임 같은 곳에서 만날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 집 주변의 지역이라던가 아니면 이분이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방식, 그런 식으로 좀 만나게 될 것 같거든요. 어, 이분하고는 여러분이 뭔가 억지로 어디를 가고 어딜 멀리까지 막 찾아다니고 이렇게 만나는 게 아니라 평소에 계속 내가 일하거나 공부하거나 생활을 하는 곳에서 혹은 맨날 지나다니는 길, 이런 곳에서 좀 만나게 되실 거니까 십이월에 주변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세 번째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영혼을 가진 사람이 있을까? 짜잔. 오. 세 번째 상자에는 레드 제스퍼가 들어있어요. 어, 이 사람은 굉장히 약간 활력이 넘치고 어린 기운이 넘치는 그런 사람이고 약간 장난기가 있고 되게 열정이 많은 약간 그런 사람이에요. 어, 같이 있으면 되게 즐겁고 여러분의 에너지도 생동감 있게 약간 여러분을 웃게 해주는 그런 사람이고요. 어, 근데 막 그렇다고 해서 대책 없거나 그런 가벼운 사람은 아니고 되게 실용적이고 계획적인 그런 사람이에요. 이분은 연애 관계로 들어갈 가능성이 좀 보이는데 한번 카드로 자세히 봐보도록 할게요.
음. 우선 그분의 외모는 굉장히 남성적인 편이고 약간 여리여리하고 차갑다기보다는 되게 좀 따뜻하고 정 많은 약간 그런 느낌의 외모를 가진 사람이고, 어, 이분은, 어, 여러분을 카드를 보니까 되게 좋아하네요. 전차 카드 보시면 이분이 여러분을 진짜 좋아해요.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다가올 거고, 어, 말도 걸고 뭔가 노골적으로 좀 대시를 해올 거래요. 어, 좋아하는 티를 좀 많이 낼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은 그 사람이랑 같이 막 불탄다기보다는 어, 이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좀 지켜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 친구가 그렇게 막 나쁘진 않은데 어, 그렇다고 막 내 마음을 다 줘버릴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어, 그 와중에 막 머리는 복잡해요. 지금 과거의 인연 생각나고, 어, 진짜 내 운명은 누구일까? 지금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건가? 이대로 가도 되는 건가? 막 이런 생각들을 막 잔뜩 하다가도 막 또, 아, 좀 될 대로 되겠지 하고 또 이렇게 놓고, 이런 좀 혼란스러운 생각들이 좀 많은 편이고, 어, 근데 또 막 요새는 외로운 마음이 좀 올라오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다가오는 사람을 지켜보고 적당히 좀 대꾸도 해주는 느낌이 있어요. 어, 근데 어차피, 어, 카드 자체가 이 상황에서 뭔가 억지로 할 필요가 없다고 나왔거든요. 이렇게 이 관계는 정해진 대로 흘러갈 것이다 라는 카드들이 두 장이나 나왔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진짜로 이 친구가 여러분한테 다가오고 대시하고 이런 거를 받아주시면서도 어, 마음에 들면 즐기셔도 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냥 거리를 두셔도 되고, 여러분의 마음이 가는 대로 행동하면 가장 좋다고 카드엔 나오고요. 일단 이 친구 자체가 기운이 굉장히 밝고 열정적인 친구이기 때문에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같이 있으면 되게 새로운 것도 많이 해볼 수 있고 특별한 기억 같은 것도 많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어, 만나보고 싶으시면 한번 만나보셔도 좋아요. 뭐 하다못해 밥 한 번은 먹어볼 수 있잖아요. 어, 다만 여기 이 카드들에 나왔듯이 이 관계에서는 여러분이 뭘 어찌 해보려고 억지로 노력해도 소용이 별로 없고, 이 친구가 여러분의 진짜 인연이라면 맺어질 것이고 아니라면 결국 헤어질 거니까 이분하고 만약 연인 관계가 되게 되거나 사귀게 되더라도 이 관계에 대해서는 집착하지 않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과 잘 된다면 그건 그것대로 좋은 거고, 만약에 이분하고 잘 안 되게 되면 더 좋은 분이 오기 위한 거니까 어, 크게 걱정을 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분은 한번 지켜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은 십이월에 어디서 만나게 될지, 어디에 출몰하는 사람인지 한번, 어, 추가 카드로 뽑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이분들은 사적이기보다는 공적인 장소에서 좀 만나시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누군가가 누군가한테 이렇게 어, 가르침을 주는 학교라던가 혹은 학원이라던가 아니면 의사가 환자들한테 이렇게 도움을 주는 병원 같은 곳일 수도 있고요. 위에 사람들이 아랫사람들한테 지시를 내리고 일이 진행되는 약간 회사라던가 어, 그게 아니라면 뭔가 이렇게 종교시설, 절, 성당, 교회 이런 곳이라던가 혹은 뭔가 예식이 벌어지는 예식장이라던가 어, 결혼 소개소 이런 데에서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뭔가 사적인 장소보다는 여러분이 회사, 어, 학교, 학원, 어, 예식장, 뭐 결혼 소개소 약간 이런 어, 절, 뭐 성당, <laughs> 어, 병원 이런 곳에서 만나게 되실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십이월에 그런 곳에 가실 기회가 있으시면은 한번 주변을 잘 둘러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좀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마지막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뭐가 들어있을까? 무게는 가볍고, 자, 어떤 영혼을 가진 사람이 십이월에 여러분에게 다가올지. 짜잔. 어. 여러분의 십이월에는 그린 아벤츄린의 영혼을 가진 사람이 다가오겠네요. 우선 이분은, 어, 뭔가 소중히 돌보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에요. 동물이나 아이를 좀 좋아하는 성격이실 거고 이미 키우고 계실 수도 있어요. 한번 카드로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음, 우선 이분은 페이지 펜타클이 나왔기 때문에 외모를 좀 잘 꾸미는 사람이에요. 약간 귀티가 나고 세련된 사람이고 어디 가서 뭔가 촌스럽다는 소리는 안 듣는 약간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면서도 차가워 보이는 게 아니라 어, 되게 따뜻해 보이는 그런 호감형의 사람이에요. 어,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여황제 카드가 또 나왔어요. 여황제 카드는 섹시함을 의미하면서도 모성애를 나타내는 카드거든요. 그리고 그린 아벤츄린 자체가 모성을 뜻하는 그런 대표적인 원석이고요. 그래서 이분이 여러분하고 뭔가 깊은 관계를 맺게 된다면, 어, 뭔가 여러분을 보듬어주고 돌봐주고 싶어 할 거예요. 어, 물론 처음부터는 아닐 거고 어느 정도 친해졌을 때 그러겠죠? 어, 하지만 카드상으로는 좀 여러분이 좀 주의를 해야 한다고 해요. 이분이 나빠서라기보다는 추후에 관계가 깊어졌을 때 여러분이 이분에게 너무 심하게 빠지거나 의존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이 좀 상처를 받을 수가 있대요. 어, 아무리 품어주고 좀 돌봐준다 하더라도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인생, 그리고 모든 감정, 모든 문제를 평생 지고 업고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물론 지금 이분이 너무 좋은 분이지만 이분한테 너무 크게 의존하지 마시고 이분하고 만약에 만나게 되더라도 본인의 길이나 뭔가 일 같은 걸 잃지 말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집중하시면서 어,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카드고, 지금 여러분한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의 목표나 길을 정해놓고 실질적으로 하나하나 해나가는 것이라고 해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도 붙는 거고요. 지금 이분도 굉장히 좋은 분이지만 여러분이 지금 약간 너무 물렁물렁한 상태? 약간 좀 불안하고 좀 여러 생각이 많은 상태라서 너무 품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냥 다 녹아가지고 자기 자신이 흐지부지 없어져 버릴 수가 있대요. 어, 그래서 만약에 이분과의 관계가 좀 깊어졌을 때 이분이 아, 걱정하지 마. 네 미래를 내가 도와줄게. 책임질게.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도 있거든요. 만약 그런 말을 듣더라도 감사하는 마음은 표현하시되 너무 믿고 의존하지 마시고 여러분 스스로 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꾸준히 기르는 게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카드에 나오고요. 도중에 뭔가 자신을 잃는 기분이 들거나 내 목표나 나의 그 심지가 사라지거나 내가 안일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면 그게 경고의 사인이니까 좀 조심하는 게 좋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분이 나쁜 사람이라서가 아니고요. 이 사람이 없어도 상관없는 나여야지만 이 사람과 더 잘 지낼 수 있을 거라는 의미예요. 어, 여러분이 설탕물에 절여지는 걸 약간 경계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본인의 인생에 더 집중하고 단단해지셔야 한다는 뜻이에요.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분을 어디서 만나게 될지만 좀 간단하게 봐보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역방향은 보지 않고요. 이분하고는 약간 장소를 좀 구체적으로 말을 하자면 카페나 술집 혹은 막 바닷가, 강변 이런 좀 물이 가까운 그런 곳에서 만나게 되실 거라고 해요. 어, 심지어 목욕탕이나 사우나, 찜질방도 다 포함이 되고요. 수영장, 스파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되겠죠. 이번 십이월에 주변에 이런 특징을 가진 분을 물이 가까운 곳에서 보게 되면은 너무 본인을 잃지 않는 선에서 이분과 친해지면서 의지도 해보고 또 여러분의 것을 베풀어도 줘보고 약간 일방적인 관계가 되지 않도록만 주의하시면 정말 좋은 인연이 될 것 같아요. 겁먹고 밀어내지는 마시고 천천히 본인의 중심을 잃지 않는 선에서 어, 자기 길을 잘 가면서 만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마지막 분들도 여기까지 봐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십이월에 우리에게 선물처럼 올 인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언제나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제너럴 리딩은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시기를 바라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결과가 나왔다면 나에게 필요한 이야기와 나에게 맞는 이야기만 쏙쏙 잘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복채는 구독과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남겨주시면 더 큰 행운이 함께할 거고요. 그럼 좋은 연말 보내시길 바래요. 네, 그럼 봄별님들 모두 좋은 밤 되시길 바래요.